제일 관심 있는 거는 뭐냐면 권성동이 골프를 치는 건 알겠어요.
네.
그런데 같이 골프를 치는 사람들이 과연 누구인가? 이게 제일 궁금하긴 해요.
네.
왜냐하면 아마 이제 저희들이 미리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만 업자들이겠죠. 권성동에게 뭔가를 부탁하기 위해서 같이 골프를 치는 사람이 아니겠냐라는 게 추론입니다. 그렇지 않고야 저렇게 새벽에 권성동이 얼굴을 완전 가리고 비밀리에 저렇게 몰래 골프를 칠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짐작케 하는 대화가 저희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양양입니다. 사채는 이제 강릉에 있고요. 예, 안에서 정치활동 안에서 기반을 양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운송 여행하고요. 펠렛 공장을 하고요. 펠렛. 나무를 이제 파쇄해가지고 저거는 집 연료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발전소에 들어갑니다.
목재 발전소 가는 거.
예.
아, 요새 그거 뭐야.
석탄이 다 생겼잖아요.
폐기물이 발전소 갑니다.
예.
목재.
그거는 이제 못 씁니다. 왜냐면 그건 이제 그 아리백에서 제외되는, 왜냐면 그게 가공하면서 미세 이제 그 합성 이제 뭐 플라스틱 유지가 들어가고 있는데 순수 목재로 이제는 얼마 전까지 이렇게 됐었습니다.
폐목재.
폐목재. 그거 쓰는 발전소가 하나가 있긴 있어요. 민간 발전소 그걸 쓸 수가 있어요.
어디?
예를 들어 이제 포스코 같은 거 삼척에 그런데 쓸 수가 있는데 공용으로 쓰는 데에서는 이제 그걸 쓸 수가 없습니다.
폐목재
예. 왜 우리 가구 같은 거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아, 폐목재 이게 뭘 쓴다고요?
폐목재가 아니라 이제 가구 같은 데 나오는 거. 그건 폐기물로 되는 거죠. 그 목재에 쓰는 발전소가 많지가 않습니다. 개인이 뭐 쓰는 이제 펠렛이나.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는 쓰는 데가 따로 있는데 이제 공기업에 쓰는 발전소 못 들어갑니다, 그게 이제. 나가셨습니다.
저 연두색 옷 입은 아까 그 사람은 휴대폰 가지러 뛰어갔다 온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예.
아, 그 사람이 자기가 뭐 하는 사람인지를 소개하는 장면인데 폐기물 처리업자 같죠?
네.
폐기물 업체 같죠?
네, 뭐 폐자재를 가지고 뭐 발전소에 이제 그 연료를 이제 뭐 사용하기도 하고 뭐 그런 일을 하시는 분 같은데 지금 보면 지금 이 대화를 하는 건 뒷조입니다.
네. 네. 네.
이제 권성동 이제 앞조는 이미 이제 출발했고요.
네.
이 뒤에 있는 뒷조, 2조, 편의상 2조라고 얘기하죠. 2조에 있는 분들끼리 대화를 하는데 여기도 보면 지금 저 연두색 누군지를 알 수가 없어요. 반면에 이제 이 폐기물 사업하시는 하는 사람은 지금 얼굴을 다 드러내놓잖아요.
그렇죠. 업자들은 다 얼굴 오픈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여기 골프장에 와서 골프 치는 걸 뭐 누가 예.
네. 그러니까 요 사람, 오른쪽에 사람.
근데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얼굴 가리. 저 사람이 저 사람도 얼굴을 노출시키면 안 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완전. 그렇죠.
그죠?
네.
예.
자, 자기가 뭐 하는 사람인지를 설명을 하는데, 역시 이 사람도 얼굴을 가려야 될 입장이라면 권성동만큼이나 권력을 가지고 있을 사람이 가능성이 좀 있죠.
네. 네. 예. 그래서 원래 저희가 당초 제보에 받을 때는 권성동 말고 정치인이 한 명 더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
네. 국민의힘 의원, 그죠? 한 명이 더 있다 그랬죠.
근데 저 사람이 저렇게 얼굴 가린 사람이 또 다른 정치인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지금 1조, 2조, 예, 두 조가 지금 한 라운딩 함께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날은 이제 8명이 라운딩에 이제 참여를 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네.